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지난번에 기역부터 히읗까지 여러분 잘 쓰셨나요? 제가 위에 별표를 했었던 것, 시옷, 키읔, 티읕 세 개를 틀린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지인이 전화를 주셨는데 그것을 똑같이 내본 모양입니다. 그랬는데 기역부터 히읗까지를 알고 있는 사람도 많지 않았다. 그리고 그걸 알려주어도 제대로 쓰지 못했다. 참 심각합니다. 라고 했습니다. 맞습니다. 여러분 심각합니다. 우리가 수학을 못하거나 영어를 못하면 좀 창피하게 생각하는데 국어를 못하게 되면 자꾸 바뀌어서 몰라 라고 하는데 뭐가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까? 오늘은 이제 칠판에 두 개 써봤습니다. 돋우다, 돋구다. 화를 돋구지 마라. 흙을 돋궈라. 용기를 돋구다. 용기를 돋우다, 화를 돋우다, 흙을 돋우다. 어느 것이 맞습니까? 어느 것은 맞고 또 어느 것은 잘못됐나요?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은 모두 다 돋우다입니다. 화를 돋우다, 흙을 돋우다, 용기를 북돋우다, 모두 돋우다로 해야지 돋구다는 잘못된 것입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너 화를 나에게 돋구지 마. 참는데도 한도가 있지, 한계가 있지 라고 하는 말을 종종 쓰는데 모두 다 돋우다고요. 그럼 돋구다라고 하는 말은 없느냐라고 하는 반문이 제기될 수도 있습니다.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분 이 안경의 도수를 높일 때만 도수를 돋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정작 안경의 도수를 높이다라고 하지 돋구다라고 하는 말은 쓰지 않죠. 그런데 표준어로 쓸 때는 안경의 도수를 높일 때 도수를 돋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나머지는 모두 다 돋우다입니다. 꼭 좀 기억해 두시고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들을 실제 생활, 언어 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써보면 아, 저 친구 저거 국어 제대로 하는 거야 라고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이제 그분들이 여러분들이 정확한 표현을 자꾸 쓰는 것을 보게 되면 와, 언어 생활 참 잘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을 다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. 이게 바로 언어의 향기, 언어의 품격 아닐까요? 여러분 고맙습니다.